안녕하세요. 다시 오실 예수님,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 세상에 버려진 생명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죽어가는 영혼들이 얼마나 많아요? 아직까지도 주님의 복음을 듣지 못해서 구원을 기다리는 영혼들이, 이 돌감람나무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거예요. 주님은 온 땅을 감찰하시면서 이걸 살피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재림의 날짜가 미뤄지는 것뿐이지 안 오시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또 하나, 주님이 오시는 게 늦어지는 이유는 우리 믿는 성도로 하여금 믿음의 선한 싸움을 다 싸우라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 앞에서 네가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가 뭐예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증언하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부르심을 받았어요. 다시 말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는 건 죽어가는 한 영혼을 건지는 일인 거예요. 많은 사람을 진리 안으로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 그 죽어가는 영혼 속에 사랑을 심어주는 거예요. 이런 뭐가 상으로 주어지는 줄 아세요? 의의 면류관이 주어진다 그랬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팔 절에 보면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왕따 당한다는 말 있죠? 주님 오시는 날 모든 사람의 머리엔 다 면류관이 쓰여져 있는데 나만 없어 보세요. 이건 완전히 왕따 당하는 거예요. 그것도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대요. 주님이 처음 오실 땐 마구간에 은밀히 오셨어요. 그러나 두 번째 오실 땐 다릅니다. 온 세상이 볼 수 있게 공개적으로 오실 거라는 거예요. 이때 내 머리엔 아무런 면류관도 없으면 어떻게 해요? 이런 망신이 어디 있습니까? 이건 일시적인 망신이 아니에요. 영원한 꼬리표가 붙는 겁니다.
나 혼자만 잘 믿는다고 해서 잘 믿는 게 아니에요. 율법의 두 가지 계명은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지 못했으면서 어떻게 하늘나라 잔치에 참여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히 주님이 맡기신 증인의 사명을 무시하거나 게을리하거나 태만한 사람은 그로 인하여 애곡하게 될 겁니다. 주님이 구름 타시고 오시는 이 공중잔치는 모든 사람들이 참여하는 잔치예요. 전 대학 시절에 참 연극 많이 봤습니다. 연극이 끝나면 마지막 순간에 연극에 나왔던 모든 배우들이 다 나와서 관객들에게 인사를 합니다. 그 배우들 중에는 악역을 맡았던 자도 있고 심지어 칼에 맞아 죽거나 총에 맞아 죽었던 자도 다 나와서 마지막 순간엔 관객들에게 인사를 하죠. 그리고 막이 내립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이 바로 이와 같을 겁니다. 칠 절에 보니까 그를 찌른 자도 볼 것이요. 그랬죠? 이들은 로마 병정을 말하는 거예요. 그때 그 갈보리 언덕에서 예수님의 허리를 찌른 그 로마 병정들입니다. 분명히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그 로마 병사가 같이 있을 리가 없죠. 그런데 어떻게 그 자들이 예수님을 보게 됩니까? 여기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굳이 예수님을 직접 창으로 찌르거나 못 박지는 않았다 할지라도 예수님을 미워하고 대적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총칭해서 그를 찌른 자라 이렇게 해석하기도 하고요. 또 하나는 그 글자가 쓰여진 그대로 직접 예수님을 찔렀던 그 병사들도 죽은 자리에서 살아나서 예수님의 재림을 보게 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분도 있습니다. 전 두 가지가 다 맞다고 봐요. 사도 바울도 같은 소리를 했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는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이제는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랬어요? 자, 여기서 말하는 그때가 언제일까요? 주님이 재림하시는 때예요. 인류의 마지막을 말합니다. 주님이 심판하시는 날이에요. 모든 영혼들이 깨어나는 때예요. 그때는 서로가 서로를 바라본대요. 이 지구상에 존재했던 모든 영혼들은 다 살아나서 주님의 재림을 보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재림하는 그 순간에 살아있느냐 없느냐 하는 게 아니라 각자 자기 시대에서 살았던 자신의 삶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 심판받게 되는 겁니다.
고로 초대교회 때 살았느냐, 아니면 중세 때 살았느냐, 아니면 최종적으로 주님 오실 그때에 살았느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주어진 그 시간과 공간 안에서 어떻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잘 실천하며 살았느냐 하는 겁니다. 모든 인류들은 인생이라는 연극 무대 속에 있습니다. 주어진 시간 동안 연극 무대에서 연기를 하다가 내 역할이 다 끝나면 내려오는 거예요. 그 시간이 아무리 짧은 시간이 주어졌다 하더라도 그동안 최선을 다한 사람은 칭찬을 받을 겁니다. 팔 절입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사 절의 내용과 거의 비슷하죠? 틀린 점이 있다면 알파와 오메가라는 수식어와 전능자라는 설명이 첨부되어 있습니다. 알파와 오메가란 처음과 나중이란 뜻이 있고요. 전능자라 하면 모든 역사를 매듭지으시는 분이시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